도넛 거치대, 말린 꽃 케이스, 펄러비즈 케이스, 그리고 멜빵이 달린 케이스. 영상에서 신기한 케이스 아이디어들을 만나보세요. 제시카와 벤이 크리스틴에 놀러왔어요. 문이 저절로 열리는군요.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크리스티! 그때 책상 위에 폰이 울립니다. 여기 있네. 영상통화로 친구들을 보물찾기에 초대합니다. 첫 번째 힌트는 폰 뒷면에 있어요. 돌려볼까요? 맞아요. 귀여운 강아지가 보이네요. 투명한 케이스를 하얀색으로 칠하고 핑크색으로 덧칠합니다. 강아지 패치에서 손을 분리하고 얼굴을 붙여주세요. 고무폼지로 주머니를 만들고 잘라요. 연필로 바느질 모양을 내주고 주머니를 붙이고 손을 위에 붙여주세요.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요. 벤은 보물찾기에 집중합니다. 주머니에 힌트가 있을 거예요. 어디 보자. 방석 아래? 그런데 어떤 거죠? 여긴 너무 많아요. 방석들로 장난을 치는 동안 실수로 크리스티가 맞았어요. 몰래 보지 말고 잘 숨어 있을 걸 그랬네요. 마지막 방석 아래 힌트가 있어요. 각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케이스네요. 큰 접시에 물을 부어주고 검정과 하얀 매니큐어를 부어줍니다. 이쑤시개로 마블 무늬를 내주고 케이스를 매니큐어 위에 살짝 얹었다가 무늬가 생긴 케이스를 조심히 들어주세요. 말리고 투명한 매니큐어로 덧칠합니다. 벤이 스웨터랑 비슷한 디자인의 마블 케이스를 받았어요. <clears throat> 제시카는 펄러비즈 케이스네요. 제시카처럼 밝고 재밌어요. 펄러비즈를 준비하고 폰에 맞는 사이즈로 만들게요. 모자이크 그림에 기름종이를 대고 다리미로 둥글게 십 초 다려줍니다. 스팀 없는 중간불로요. 뒷면도 해주세요. 접착제로 완성된 그림을 케이스에 붙여줍니다.
생각지도 못한 선물에 너무 기뻐요. 빨리 핸드폰에 끼워봅시다. 아직 끝나지 않은 건가요? 주방에서 소리가 들리네요. 크리스티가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어요. 빨리 숨어봅니다. 게임은 진행되고 주방으로 가볼까요? 무슨 일이죠? 여기서 전쟁이 있었나 봐요. 나눠서 크리스티를 찾아봐요. 여기저기 꼼꼼히 보다가 크리스티가 숨은 곳을 알아낸 것 같은데요. 제시카의 시선을 돌리려고 크리스티가 폰 케이스를 건네줍니다. 케이스를 하늘색으로 칠하고 라이트 클레이로 와플 컵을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자로 와플 무늬를 내주고 글루건으로 아이스크림을 만든 다음 아크릴로 칠하고 투명한 매니큐어로 발라주세요. 스프링클도 뿌려줄게요. 친구 대신에 아이스크림 케이스를 찾았어요. 단 걸 좋아하는 제시카는 운도 좋네요. 이제 달콤한 전화들만 가득할 거랍니다. 벤은 새로운 케이스가 없어서 슬퍼요. 여기를 좀 봐봐. 앞에 있잖아. 늑대 소리 들리지? 얇은 나무를 폰 길이만큼 재고 잘라줍니다. 케이스에 붙여주고 우드 스테인을 발라주세요. 늑대 모양 스텐실을 준비해요. 검정색으로 칠하고 마커로 마무리합니다. 새로운 케이스가 마음에 들어요. 늑대 같은 남성미가 풍기네요. 제시카가 다음 힌트를 발견합니다. 어떤 책을 찾아야 하나 보네요. 책장 위에 멜빵이 달린 케이스가 바로 보입니다. 고무폼지로 긴 줄 네 개와 둥근 X 모양을 잘라주세요. 줄의 반쪽 링 두 개를 넣고 붙여주세요. 두 개 만들게요. 줄들을 X 모양 끝에 붙이고 버튼도 달아줍니다. 송곳으로 구멍을 뚫고 클립 두 개를 달아줘요. 파란색으로 케이스를 칠하고 끝에 링 두 개를 달고 링 베이스도 붙인 다음 풀 자국도 칠해주세요. 클립을 케이스에 연결합니다. 케이스를 같이 쓸 수는 없어요. 제시카도 원하지만 벤이 이건 남자 거래요. 동물처럼 들고 가버립니다.
불공평해요. 케이스를 사용해볼까요? 시크릿 에이전트 포지 엘티이가 되었어요. 제시카는 슬퍼요. 이번엔 못 받는 걸까요? 여기 책 속에 숨겨져 있었네요. 말린 라벤더와 꽃을 투명한 케이스에 넣고 투명한 매니큐어를 부어주세요. 말려줍니다. 프랑스 책 속에서 나온 유럽 느낌의 케이스입니다. 이 섬세한 케이스 속 라벤더는 봄이 온 걸 알려주네요. 둘 다 선물에 기뻐하고 있어요. 크리스티가 친구들에게 장난을 치는데요. 싸움을 붙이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쉽지는 않을 겁니다. 크리스티는 어디 있나요? 가까이 있을 텐데. 전화를 걸어 울리나 봅시다. 전화가 가까이서 울려요. 잠깐! 여기 있었네요. 소파 뒤에서 뭘 하는 거죠? 벤과 제시카가 저를 찾았으니까 다음 선물은 그냥 줘야겠어요. 카드보드에 동그라미 두 개를 그리고 직사각형 두 개의 칸을 나누고 모양들과 줄 하나를 잘라요. 칸을 잘라서 직사각형을 접고 잘라주세요. 줄을 적시고 풀로 동그라미에 붙입니다. 직사각형도 붙여서 쓰리디로 만들어요. 동그라미 안에 붙여줍니다. 나머지 동그라미는 반대쪽에 붙여요. 하얀색으로 칠해주고 도넛 그림을 위에 붙여줍니다. 케이스를 하얀색 아크릴로 칠하고 노란색으로 덧칠합니다. 손잡이를 붙여주세요. 제시카는 귀여운 도넛을 받았어요. 와! 손잡이였군요. 벤은 새로운 옷인가요? 벨트가 달린 케이스입니다. 하얀색으로 칠하고 은색으로 다시 칠해주세요. 버클이 달린 얇은 벨트를 붙여줍니다. 둘 다 행복합니다. 제시카는 밝고 달콤한 케이스들로 가득해요. 샵을 열어도 되겠는데요. 고마워 크리스티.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보물찾기가 성공적이어서 크리스티도 기뻐요. 친구들에게 선물을 주니 기쁘네요. 벤을 위한 선물이 하나 더 있어요. 질서와 절제가 돋보이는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를 하얀색으로 칠하고 검정색으로 덧칠하세요. 콤파스로 동그라미를 그리고 하얀 펜으로 따라 그린 다음 토성을 그려줍니다. 별처럼 주위에 점도 찍어주고 검정 페인트로 마무리합니다. 스타일리시한 토성 케이스가 아주 좋아요. 우주 레벨로 멋지네요. 크리스티가 많은 선물을 줬으니까 제대로 고맙다고 할 차례예요. 벤이 최고의 케이스를 만들어줄 거랍니다. 빈 알약에 글리터를 넣고 케이스에 붙여주세요. 벤이 정말 오래 걸리는데요. 지루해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는 선물입니다. 벤이 완전 창작에 빠져 있었나 봐요. 드디어 선물을 가져옵니다. 기분 좋은 알약이 붙어있는 케이스를 전해주네요. 크리스티가 기뻐하네요. 마음에 든대요. 고마워, 벤. 지루함이 없어지는 선물입니다. 케이스 아이디어가 마음에 드셨나요? 어떤 스타일이 더 좋았는지 적어주세요. 벤 아니면 제시카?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핸드폰을 위한 트룸트룸의 새로운 아이디어도 만나보세요.